저는 3월 9일 선택의 그날까지 파란 심장으로 살겠습니다.
첫 번째 연사를 해주실 분입니다. 시각장애인 볼링 국가대표 선수. 내가 이재명을 지지하는 6가지 이유. 이근혜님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가슴 뛰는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금 불편해서 틈틈이 읽어야 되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6년째 시각장애인 볼링 국가대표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근혜라고 합니다. 코로나의 장기화로 악화된 경제 사정으로 얼마나 많이 힘이 드십니까? 그래도 우리는 불굴의 의지로 이 어려움을 이겨내야만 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이 자리에 우리가 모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정치라고는 일도 모르는 제가 이 어렵고 중요한 자리에 서게 된 분명한 이유는 바로 나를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나와 내 가족, 그리고 내 이웃, 내 나라의 안전하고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장애인, 비장애인, 덜 가진 사람, 더 가진 사람, 모두가 더불어 함께 사는 세상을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국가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 말을 가슴 깊이 새기며 담아가서 주세요. 저는 국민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개인이 국가 권력을 취해서 국민을 좌지우지하려는 오만방자한 그 어떤 후보에게도 나와 여러분의 나라를 맡길 생각이 죽어도 없습니다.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은 누구의 나라입니까? 나와 여러분의 나라가 아닙니까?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마이크를 완전히 꺼버리세요.
껐어요. 지금 프론트 마이크 안 켜고 있어요.
아, 네.
네, 제가
아니, 원래 방식으로 가세요.
등 떠밀려서 원고도 하나, 써준 원고도 제대로 못 읽는 무능한 후보.
다시 말했어요, 제가. 아, 예. 됐어요,
현장은?
네.
국민을 전장의 불안에 떨게 하는 무모한 후보에게 이 나라를 맡기시겠습니까, 여러분?
저걸 끄면 되잖아요.
저도 좀 잘 먹고 잘 자고 잘 살고 편안하게 살고 싶어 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밥 먹고 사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힘이 드는지 아는 후보는 이재명 뿐입니다. 인권 변호사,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대통령 후보에 이르기까지 이재명은 증명했습니다. 일한 만큼 대가가 주어지는 나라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위기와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 해결사의 대통령, 검찰 전문가가 아닌 사회 전반의 멀티 대통령, 그분은 바로 이재명 뿐입니다. 3월 9일 선택의 그날, 여러분들은 단 한 번의 선택의 기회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준비된 대통령, 기호 1번 이재명! 저는 3월 9일 선택의 그날까지 파란 심장으로 살겠습니다. 자, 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앞으로! 제대로! 나를 위해! 이재명! 감사합니다!
네, 파란 심장 우리 이근혜님의 절절한 외침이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 개꿀.
다음으로.